비아제라는 작곡자는 피아노를 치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이 곡을 쳤을 때 피아노 치는 작곡자가 이것을 만들었기 때문에 자기가 피아노 할 수 있는 부분들을 많이 끼워 넣겠죠. 그럼 우리 입장에서는 작곡자가 피아노를 치는 사람이기 때문에 더 피아노에 집중하면서 춤을 춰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렇지 않죠? 뭐가 나오면 중요하지 않죠? 일단 앉고 추려고. 그게 아닌 거죠. 위의 영상은 음악과 어울리지 않게 그냥 막 뭔 동작만 바쁘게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아래 영상은 뭔가를 음악과 뭔가를 팔로우 하려는 그런 노력이 보인다는 겁니다. 다르죠? 너무 다르죠? 그렇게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탱고 무슨 생각을 갖고 춤추십니까? 여러분들 스타일대로 이제까지 췄던 대로 한번 춰보십시오. 그런 다음에 제가 드린 지식을 겸용해서 한번 춤을 춰보십시오. 라는 그런 영상입니다. 음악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춰라, 여기는 같이 춰라. 안녕하세요. 매주 목요일 합정역 프리스타일에서 탱고 음악 학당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녁 8시니까 꼭 오시고요. 90분 수업입니다. 저는 탱고 수업을 하기 전에 항상 여러분들한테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탱고 무슨 생각을 갖고 춤추십니까? 꼭 탱고를 무슨 생각을 갖고 춤춰야 돼? 생각을 갖고 춤추셔야 됩니다. 그래야 발전합니다. 그래서 제가 증명하기 위해서 테스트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맨 처음에 수업할 때 같은 음악을 던져줍니다. 여러분들 이제까지 췄던 대로 한번 춰보십시오. 그런 다음에 제가 드린 지식을 겸용해서 한번 춤을 춰보십시오. 영상의 위에는 분할로 두 개 되어 있습니다. 이제까지 췄던 대로 춤추는 스타일인 거고, 그 아래 영상은 저한테 탱고에 대한 지식을 얻고 춤춘 겁니다. 다르죠? 너무 다르죠? 그렇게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분명히 음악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쳐라, 여기는 같이 쳐라, 여기는 액센트고, 여기는 pausa해라, 그리고 여기는 좀 더 이 리듬을 따라가라, 여기는 싱코파니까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항상 음악은 우리한테 많은 걸 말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쳐다보지 않고 그냥 앉기 바빴던 거죠. 자, 여러분들 매주 목요일 탱고 음악 학당이 열리니까 꼭 들으십시오. 이거 들어야 됩니다. 이거 들어야 여러분들 musicality 향상에 어마어마한 도움이 됩니다. 바로 이런 생각을 갖고 춤을 추셔야 됩니다. 자, 영상을 한번 먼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영상을 비교해보니까 뭔가 다르죠? 그것 자체가 정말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면 계속 이 음악을 제가 드린 지식대로 쳤을 때 그 음악다운 탱고가 춤춰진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탱고 음악 학당인 거죠. 어떠한 곡을 춤출 때 아, 이 음악은 어떻게 될까? 여러분들이 음악을 분석해서 배우다 보면은요, 이게 바로 내비입니다. 내비. 서울에서 강남을 가거나 서울에서 부산을 가려고 합니다. 차에 앉습니다. 자, 뭐부터 합니까? 지금 교통체증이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내비를 켜고 있는 거죠. 여기 이 길로 가면 더 빠르겠구나. 우리의 목적지가 거기니까. 그러면 어떻겠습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탱고 음악 학당에서는 바로 이런 내비게이션 역할을 하게 여러분들한테 지식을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배우셔야 됩니다. 이거 안 하면 안 된다.